경기도교육청은 학교폭력 사안 처리의 전문성과 공정성을 강화하기 위해 스물다섯 개 교육지원청에 오백육 명의 학교폭력 전담조사관을 배치합니다. 전담조사관은 퇴직교원과 퇴직경찰, 청소년 선도 보호 상담 활동 경력자 중에서 선발되었으며 삼월 이일부터 활동합니다. 도교육청은 전담조사관의 역량 강화를 위해 사전 연수, 소양 과정, 실습 과정으로 구성된 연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경기도교육청은 삼월 일일자 신임교장과 원장, 교육장, 직속기관장, 장학관, 연구관 등 삼백이십일 명에게 임명장을 수여했습니다. 임태희 교육감은 축하 인사에서 여러분께서 일의 주인이자 책임자라고 생각하며 임해 주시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신규 임용교장들은 경기교육의 정책을 학교에서 성공적으로 꽃피우겠다는 의지를 나타냈습니다. 경기도교육청이 모든 학생이 미래 사회에 꼭 필요한 핵심 역량을 갖추도록 하기 위해 학력 향상 교육과정 운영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핵심은 맞춤형 교육입니다. 개개인의 수준과 특성에 맞춰 학습자의 현재 상태를 진단하고 맞춤형 학습 계획을 수립합니다. 흥미로운 학습 자료와 다양한 활동을 하며 즐겁게 배우고 스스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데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또한 책임교육 실현 차원에서 초중학교 졸업 시점에 갖춰야 할 기본적인 지식과 역량을 확보하도록 기본학력 개념을 도입했습니다. 이 밖에 유아, 특수, 다문화 학생을 위한 맞춤형 교육 시스템을 구축하여 그 누구도 소외됨 없이 꿈을 펼칠 수 있는 시대를 열어간다는 구상도 이번 정책에 포함하였습니다.